안녕하세요, 청춘동생입니다. 오늘은 이제 동파 방지에 대해서 열선을 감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얼지는 않았지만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보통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런 노출되어 있는 배관이 많다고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이제 많이 옵니다, 사실. 그래서 열선을 감으면은 그냥 믿으십시오. 효과가 100% 있습니다. 효과가. 이거 한다고 뭐 달라지냐 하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도 이제 전기장판 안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예, 이렇게 데워서, 예? 이불로 이렇게 덮으면 따뜻하잖아요. 예? 똑같아요, 배관도. 이렇게 감아주면 좋고, 뭐 이거 한다고 비용이 절대 많이 드는 거 아니에요. 그래봤자 뭐 2만원 안팎이고. 열선 감으실 때요, 항상 이제 주의점을 모르시는데, 이렇게 감으시고 똑같은 데다가 이렇게 또 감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다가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불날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항상 주의하시고 항상 일자로 하세요. 일자로. 근데 이제 일자로 하면은 이제 고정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전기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고정하시면 좋습니다. 이게 현장이 너무 협소해서, 네, 한 번으로 좀 부족할 것 같으면은 한 번 더 감으시고, 전기 테이프가 이제 탄력이 있으니까 힘을 받죠? 보세요. 이러면 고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도 꺾이는 부위니까 한번 이렇게 전기 테이프 그냥 감으실 때 그냥 힘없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당기시면서 하시면은 힘 잘 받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보세요. 고정되죠? 고정 때문에 이제 고정하는 게 힘들어서 이제 똑같은 데에서 이렇게 계속 감고 이러시는데 그거 정말 위험한 방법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항상 작업하실 때는 이렇게 차분한 마음으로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고정 잘 되잖아요. 여기 엘보니까 항상 꺾인 부위에는 잘 생각하시고, 자, 여기도 탄력받게 힘주면서 당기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전기장판에서 주무시죠? 똑같습니다. 이불 덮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열을 안 뺏겨요. 항상 이런 보온재로 감아주면 좋아요. 네, 여러분들 이제 옷 입으면 따뜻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헷갈리시면 훨씬 더 길게 그냥 눈재중으로 그냥 하셔도 돼요. 아, 있구나. 자, 여기도 이제 하시기 전에 전기 테이프 좀 준비하시고, 길게, 짧게 하면 힘듭니다. 이렇게 준비하세요. 테이프로 고정 잘 하시고, 약간 짧네. 네, 지금 이렇게 보온재 다 싸고 보온 테이프를 이제 감아드렸습니다. 이러면 이제 보온 테이프가 바람막이용하고 단열재가 단열 역할하고 이제 열선이 온기를 주는 거죠.